그러면 얼마 대출 받고 사서, 산 거예요?
오억 오천.
오억 오천? 아파트값이 칠억인데 오억 오천을 대출받았어요?
한 끼 먹는데 만 원 넘고 이러니까 이제 점심도 이제 막 회사에서 굶고 있어요. 그냥 부모님께 빌렸는데 사실 부모님께 그 집 산다고 말 안 하고 그냥 전세 들어간다고 보증금 빌려달라고 해서
예. 지금 후회합니까? 집 산 거?
많이 후회합니다.
하... 어떻게 오신 거예요?
제가 사실 추천을 받아서 집을 하나 샀는데 많이 떨어져서 지금 이자 감당도 힘들고 이거를 이제 저 혼자 떠안기가 너무 힘들어서 고민을 하다가 대표님 같은 전문가한테 한번 조언을 구하고자
아니, 집을 언제 샀어요?
집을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부동산이 좀 하락하는 시기였어가지고 안양에서 범계역 주변에 아파트를, 구축 아파트를 샀어요.
범계역 주변에 좀 오래된 아파트들이 있는데
거기가 이제 그때 맞춰서 또 떨어지니까 아, 이- 이때 아니면은 내 집 마련 못하겠다. 바로 샀습니다.
샀어요? 얼마에 샀어요?
그때가 이제 칠억이었어요.
칠억. 그러면 얼마 대출 받고 사, 산 거예요?
오억 오천.
오억 오천? 아파트값이 칠억인데 오억 오천을 대출받았어요? 그러면 일억 오천이 내 돈이에요?
아니요, 그건 이제 일억은 제가 계속 이제 회사 일 다니면서 일억은 어떻게든 모았고, 네, 지금 이제 서른셋입니다.
아, 일억을 모았어요, 본인이? 몇 살이에요? 서른셋. 근데 일억을 모았어요. 그럼 오천만 원은 어디서 났어요?
부모님께 빌렸는데 사실 부모님께 그 집 산다고 말 안 하고 그냥 전세 들어간다고 보증금 빌려달라고 해서
예. 그래서 부모님께 오천만 원 빌려서 일억 오천의 내 돈을 가지고 오억 오천에 대출을 받아서 칠억짜리 아파트를 산 거예요?
네,
어, 이 칠억의 이자가 지금 얼마 나가요?
이걸 빌린 게 일 금융권에서 빌리고 이 금융권에서 빌렸거든요. 그래서 평균 내면은 사 점 팔 퍼센트 정도,
어, 그래도 이 금융에서는 좀 싸게 받았네. 일 금융에서는 좀 많이 내려왔지만. 그럼 한 이백이십만 원 내요? 이백삼, 사십만 원?
네, 한 달에 이백이십 정도 나갑니다.
어, 수익은 얼마예요? 수입은?
제가 이제 회사 한 곳 계속 다니고 있는데 이제 새해 후로 삼백오십 하고 있어요.
삼백오십만 원. 그러면 이자 내고 나면 한 백이십만 원, 백십만 원 뭐 이렇게 남겠네요.
근데 그렇게 남아야 되는데 이게 또 이제 관리비도 나가고 <laughs> 식비랑 이제 뭐 경조사비도 나가고 이러니까 남는 게 사실 거의 없다고 봅니다.
네. 그러면 밥을 어떻게 먹어요? 요즘, 요즘 뭐 물가도 많이 올라서 밥값도 비싼데?
라면 먹고 이러다가 가- 가끔 이제 부모님 집 찾아 인사드릴 겸 가서 찾아가서 반찬 싸오고
이야, 참. 왜 산 거예요? 왜 이때 꼭 샀어요? 서른세 살이면 이때면 서른하나 뭐 이럴 때 아니에요? 서른 살, 그죠? 그럴 때 왜 꼭 이 집을 왜 산 거예요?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때 이십이 년에 제가 표영호티비에서 이거 떨어지는 거 dead cat bounce입니다. 이거 사면 안 됩니다. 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걸 그때 못 봤구나, 그죠? 그때 샀을 때, 샀을 때 칠억인데 지금은 얼마라고 이게?
오억 오천 원까지 떨어졌어요.
하, 칠억에 사서 지금 오억 오천이 된 거예요?
네,
이야, 아니 서른세 살에 이걸 왜 산 거예요? 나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그때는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고 어르신들도 그렇고 집값이 더 오른다고 이제 저한테 계속 얘기를 했어요. 이제 서른 살 넘고 이러니까 어, 내 집 마련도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마음이 급해서 지금 아니면 못 산다. 평생 집 구경 이제 자기 집 못 할 거다.
음.
또 뉴스에서도 어, 집값이 계속 오르고 그때는 막 아, 지금 빨리 사야겠다. 지금 안 사면은 못 사겠다.
친구들도 좀 샀어요?
근데 그때 친구들 권유하면서 자기들도 사겠다고 그래서 같이 샀는데 친구들 중 두 명이 구조조정 당해가지고 네,
예. 아, 회사에서. 그러면 이거 이자 어떻게 내, 그 친구들은?
그래서 그 친구들은 지금 집이 경매로 넘어간 상황입니다.
아, 최악이네요. 미안하지만. 근데 그럼 친구들 중에 지금 현재 본인은 아직 뭐 경매 넘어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지금 버티기 어려운 거예요? 뭐예요?
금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떨어지면은 여기서 저는 계속 손해인 거잖아요. 이자 감당이 이제는 좀 안 될 것 같아서
그럼 본인이 지금 저를 찾아온 이유가 뭐예요?
이 집을 제가 계속 들고 있어야 될지 팔아야 될지 그거 여쭤보고자 이제.
근데 이게 지금 어, 본인 돈이 일억 오천이라 그랬잖아요. 부모님 돈 오천까지 합쳐서. 그럼 지금 칠억에 샀는데 최, 최근 거래된 게 오억 오천 선에서 거래가 됐어요?
네, 그 시세 보니까 네, 오억 오천에서 오억 사천 그 정도.
그러면 오억 오천에 예를 들어서 판다고 쳐, 치면 지금 은행 빚 갚고 나면 내 돈, 내가 열심히 모았던 그 일억 어디 가고 없고, 또 부모님한테 빌린 오천만 원도 또 잃어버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 선택은 못 하겠죠.
네, 그게 너무
그 선택은 못 하는 거죠.
네, 죄송스러워서.
그럼 버티는 건데 이게 버티, 지금까지 좀 잘 버텼네요. 근데 지금 생각보다 한 달에 한 백십만 원, 백이십만 원 가지고 살았어. 그죠? 근데 버티는 게 좀 한계가 왔어요. 어때요?
식비 감당도 안 돼서 한 끼 먹는데 만 원 넘고 이러니까 이제 점심도 이제 막 회사에서 굶고 있어요. 그냥
회사에서 밥을 점심을 웬만하면 안 먹어요?
네, 그냥 이제 싸웠다 그러면서
아니 그러면 지금 후회합니까? 집 산 거?
네, 많이 후회합니다.
아, 야, 부모님 아세요?
아직 말씀 못 드렸습니다.
그럼 부모님은 계속 전세 살고 있는 줄 알아요?
네, 보증금 빌려가신 줄 알아요.
아, 혹시 죄송하지만 여자친구 연애합니까?
아니요, 지금 이자 감당도 안 되고 해서 지금, 지금 상황에서는 도저히 연애는 생각도 할 수 없고
아이고, 본인은 지금 어떻게 하고 싶어요? 본인이 뭐 걱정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? 계속 유지하자니 좀 혹시 집값 떨어질까 봐 겁도 나고, 뭐 여러 가지 들어가는 생활 비용도 들어가는데 돈도 좀 부족하고, 또 팔자니 지금 내가 어, 투자했던 돈들 다 날아갈 것 같고, 지금 그거죠.
네,
아니 근데 그 범계역 주변의 그 아파트는 일부러 범계역에, 범계역이 원래 사는 동네였어요?
아니요, 저는 서울에서 전세 살고 있었는데 부모님이랑 이제 그때 친구들이 이제 부동산 알아본다고 했을 때 재건축되는 구역을 고르라고 해서 그걸 이제 찾아봤어요. 그 친구들이랑 안양에서 재건축을 할 거다.
음.
이제 그때 또 찾아보니까 삼십사 년 된 아파트가 있더라고요.
어... 근데 어딘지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길 산 거예요?
뭐 그러면 이제 그때 또 재건축 되는 걸로 또 대출 받아서 딴 데 또 이동하고 그거 이제 차익 노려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
음.
네, 했는데 뭐 지금 보니까 재건축 얘기 아직도 안 나오고.
아직 안 나오죠.
네,
아, 근데 표영호티비는 어떻게 찾아오신 거예요?
집값 떨어질 때쯤에 이제 여러 유튜브들을 봤어요. 이제 오르지 않을까 해서 막 이제 기사 같은 거 찾아보고 부동산 유튜브 찾아봤는데 표영호 티비가 딱 채널 있길래 영상 보니까 부동산에 관한 이제 지식들이나 그런 이야기들을 정말 잘 풀어주시는 것 같아서 이분께 한번 조언을 들어, 들어보면 어떨까.
하나 물어볼게요. 그 지금 퇴근 시간이 몇 시예요?
일곱 시에.
어, 제가 일본에 갔더니 일본에 있는 그 이십 대, 삼십 대 청년 세대들이 투잡, 쓰리잡을 해요. 왜냐면 이제 일본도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, 그 부모님 세대 때 일본의 부동산 경기 좋았고 본인들 세대에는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은 거예요. 일본의 청년들은 뭐 그렇다고 주택을 막 사고 막 그러지 않아요. 왜 안 사냐 그랬더니 집값이 뛰지 않기 때문에 안 산다고 하는데, 지금 한국은 좀 분위기가 예전에 일본 삼십 년 전하고 비슷하거든요. 청년 세대들까지 뛰어들었어요. 본인도 청년 세대잖아요. 근데 일본에 갔더니 청년 세대들이 그 물가나 여러 가지 기타, 자기 월급이나 이런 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팍팍하게 살아요. 그러니까 일본이 후진국이 됐다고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일본이 동남아 됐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실제 가보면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일본의 청년 세대들이 투잡, 쓰리잡을 뛰어요. 어, 큰 기업에 다니는 청년들, 작은 기업에 다니는 청년들 가릴 것 없이 정말 피곤하게 열심히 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 조언을 드리면 일단 퇴근하고 나서 또 다른 투자 고민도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일단 소득을 늘리세요. 지금 이 집은 팔 수도 없어. 그래서 계속 버티기엔 또 너무 삶이 빡, 막 빡세, 벅차. 그러니까 이왕 벅차고 빡센 거 투잡을 좀 해서 중간중간에 그렇게 아르바이트라도 좀 해서 소득을 좀 늘려, 늘려봐야 돼요. 한 사오십만 원 정도 좀 늘려보세요. 그럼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이 다니는 회사에서도 그 회사 일을 열심히 하세요. 회사 일을 열심히 하면 회사에서 급여가 조금씩 올라갈 거 아니에요? 그럼 좀 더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겨. 부자가 되는 방법은 내가 내 능력을 검증받고 인정받는 방법밖에 없어요. 이해했죠?
네.
그러니까 그걸 열심히 해야 돼, 지금. 지금 부동산 폭등기에 그때 집을 산 거거든요. 폭등했다가 살짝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더 올라갈 건데 하니까 이때 산 거야. 근데 더 떨어졌죠. 제가 이걸 조심하라고 몇 번 얘기했는데 이미 지난 거니까 이걸 빨리 이제 뭐 후회해봐야 이건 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청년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 소득을 늘려라.
투잡, 쓰리잡, 그리고 회사 일도 열심히 해라. 그리고 집값에 대한 걸 잊어버려라. 왜냐면 난 이미 샀어. 집값은 떨어지고 있어. 이자는 계속 줄지 않고 늘어나고 있고 감당이 안 돼. 그때 방법은 뭐예요? 그냥 열심히 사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. 뭐 이걸 팔고 또 다른 걸 갈아타고 뭐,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거 생각도 하지 마세요. 지금. 지금 제가 드린 얘기가 본인이 듣고 싶었던 얘기가 아닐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방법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, 돌려막기 해보겠다, 빚을, 이런 건 안 돼요. 사실 사람들이 잘 살다가도 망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욕심 때문이에요. 내 집 마련하고자 하는 욕심은 나쁜 건 아니에요. 사람들이 집값이 오른다라는 거에만 무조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런 얘기만 듣다 보니까 진짜 그런 줄 알고 막 사신 분들이 바로 청년 세대 분들이 많이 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지금부터는, 지금도 잘해왔어요. 일억을 모으는 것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이제 더, 어, 한 번만 더 이제 제가 말한 대로 해보는 방법밖에 없다. 이 말씀 드릴게요. 아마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혹시 이제 이 영상이 방송 나가면 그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실 거예요. 부모님 같은 분들이 아마 염려스러워서 <laughs> 댓글을 많이 달 텐데 그 댓글도 보시고 좀 참조해서 지금처럼 해온 것처럼 잘했지만 더 열심히 또 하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휴.